자, 일단 종이 목재 기업이에요. 이 기업을 안내드린 이유들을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펄프, 제지, 금융. 펄프 부분은 표백화학 펄프 제조와 판매를, 제지 부분은 아트지, 백상지, 인쇄용지 제조 판매를 하고 있다. 제지 부분의 매출이 칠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종이 원자재인 펄프를 생산을 하고 있기도 하고, 이 국제 펄프 가격이 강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당시에 제가 안내드렸을 때가 가격이 십일월 십칠일이니까 이때쯤이죠. 안내드린 이후에 슈팅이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반등, 본전 구간까지 좀 오셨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대충 이제 가격을 좀 잡아드리면 사천육백오십 원 부근 이렇게 설정을 해드리면은 사천백팔십 원, 사천칠백육십칠 원 이 가격도 오겠죠. 사천사백 원 이하로도 대응을 잡을 수 있는 범위들이 이렇게 오죠. 제가 이거를 항상 뭐 대응을 하시라 대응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사천육백오십 원 부근에 접근했어요. 물론 지금은 따라잡기를 안 하시는 게 낫겠죠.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거죠. 사천백팔십 원 부근에서 내가 뭐 다섯 주를 매수를 했다. 그럼 또 다섯 주를 매수를 하면 평균 단가가 사천사백십팔 원, 사천사백이십 원 정도가 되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목표 가격이 사천팔백 원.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대응을 잡고 사천팔백 원 다시 반등 나오면은 이때는 수익 확보를 하는 대응을 이렇게 잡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무림피앤피는 조금만 더 가지고 있어 보자라는 그런 의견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